여러분, 혹시 이런 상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지금 우리가 당연하게 쓰고 있는 인터넷과 휴대전화 서비스가 머지않은 미래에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바뀔 수 있다는 상상 말이죠. 특히 대한민국처럼 통신 강국에서 무려 삼십 년 가까이 굳건했던 통신 삼 사의 독점 체제가 흔들릴 수도 있다니 믿기지 않으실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이 우리 머리 위, 저 광활한 우주에서 시작될 거라고 누가 감히 예상이나 했을까요? 오랜 시간 고착화된 통신요금이나 서비스 품질에 대한 불만, 혹은 더 나은 대안을 막연히 바라던 분들이라면 오늘 이야기가 더욱 흥미로우실 겁니다. 우리가 매일 접속하는 인터넷, 손에 들린 스마트폰의 요금이 앞으로 어떻게 달라질지, 그리고 이 변화가 우리의 평범한 일상에 어떤 의미를 가져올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단순한 기술 혁신을 넘어 우리 삶의 지형도를 송두리째 바꿀지도 모르는 거대한 흐름의 시작을 지금부터 함께 목격하게 될 겁니다. 오늘은 그 서막을 열어보는 시간이죠. 그 거대한 변화의 중심에 바로 스타링크가 있습니다. 밤하늘을 수놓은 별들처럼 수많은 인공위성들이 지구 저궤도를 촘촘히 맴돌며 우리에게 인터넷을 선물하는 그야말로 우주에서 온 도전자인 셈이죠. 스타링크는 기존의 지상망 통신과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인터넷은 땅속 광케이블이나 지상에 세워진 기지국을 통해 신호를 주고받지만 스타링크는 이름처럼 우주에 떠있는 위성들을 통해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지구를 감싸는 거대한 통신망을 상상해보세요. 이 네트워크는 끊김없이 전 세계를 연결하며 마치 거미줄처럼 촘촘하고 유연하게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렇다면 이 저궤도 위성통신이 대체 어떤 특징과 장점을 가지고 있을까요? 첫째, 바로 빠른 속도입니다. 지상망 통신과 비교해도 손색없을 정도의 놀라운 속도를 자랑하죠. 넷플릭스 고화질 영상을 보거나 대용량 파일을 다운로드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을 정도입니다. 둘째는 낮은 지연율입니다. 위성이 지구와 가까운 저궤도에 있기 때문에 신호가 오가는 거리가 짧아 지연 시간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마치 옆 사람과 대화하는 것처럼 매끄러운 통신이 가능하다는 뜻이죠. 온라인 게임을 하거나 실시간 화상회의를 진행할 때도 답답함 없이 이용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셋째, 아마 가장 혁신적인 장점일 텐데요. 바로 광범위한 커버리지입니다. 지상에 기지국을 설치하기 어려운 도서 산간 지역은 물론 망망대해 한가운데 조업 중인 선박이나 히말라야 산맥의 오지에서도 안정적으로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폭우나 지진 같은 재난으로 지상 통신망이 파괴되었을 때도 우주에서 내려오는 이 통신망은 굳건히 제 역할을 해낼 수 있는 거죠. 전 세계 어디든 심지어 지구 끝자락까지도 인터넷 연결이 가능해지는 마법 같은 일이 펼쳐지는 겁니다. 이러한 스타링크가 최근 대한민국 시장 진출을 공식화했습니다. 통신 강국이라 자부하던 우리에게 우주에서 날아온 이 거대한 도전자는 과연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단순히 하나의 새로운 인터넷 서비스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반에 걸쳐 예상치 못한 변화의 바람을 몰고 올 준비를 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밤하늘을 가로지르는 수많은 위성들이 그려내는 그림처럼 지구 전체를 하나의 거대한 통신망으로 엮어내는 스타링크의 등장은 이제 우리에게 더 이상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닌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기술이 가져올 파급력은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일지도 모릅니다. 스타링크가 대한민국 통신시장에 던지는 첫 번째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우리는 이 도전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다음 이야기에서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주에서 온 이 새로운 도전자가 우리 통신시장에 어떤 파장을 불러올지 먼저 경제적인 관점에서 깊이 들여다볼까요? 우리는 오랫동안 세계의 거대 통신사가 시장을 단단히 움켜쥐고 있는 상황에 익숙해져 왔죠. 마치 굳건한 성벽처럼 느껴지는 이 통신사들의 독과점 체제 속에서 소비자들은 때때로 요금 폭탄이라는 불만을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높은 요금과 제한적인 선택지 앞에서 아쉬움을 삼켜야 했던 순간들도 적지 않았을 겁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스타링크의 등장은 단순한 신규 서비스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마치 고요했던 연못에 던져진 돌멩이처럼 시장에 새로운 경쟁의 물결을 일으킬 잠재력을 품고 있는 것이죠. 스타링크는 기존 통신사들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접근합니다. 지상의 광대한 인프라를 구축할 필요 없이 수많은 위성들이 하늘을 떠다니며 전 세계 어디든 인터넷을 연결해주니까요. 이런 강력한 경쟁자가 시장에 진입한다면 기존 통신사들도 가만히 있을 수만은 없을 겁니다. 그동안 당연하게 여겨지던 통신요금 정책의 변화의 바람이 불어올 수도 있고요. 더 혁신적인 서비스와 요금제를 내놓으면서 고객들을 사로잡기 위한 치열한 경쟁이 시작될 수도 있겠죠. 예를 들어 지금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초고속 인터넷을 제공하거나 파이브지나 심지어 미래의 식스지 서비스까지도 더욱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날 수 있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는 결국 소비자들에게 더 넓은 선택의 폭과 실질적인 혜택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커지는 것이죠. 국내 통신 산업 생태계 전반에도 활력을 불어넣어 기술 발전과 서비스 혁신을 가속화하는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스타링크의 영향은 단순히 요금 인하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사회 전반의 디지털 격차를 해소하고 국가의 핵심 인프라를 새롭게 정의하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아직도 인터넷이나 휴대전화가 잘 터지지 않는 곳들이 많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외딴 섬 마을이나 깊은 산골 지역, 혹은 넓은 바다 위를 항해하는 선박에서는 안정적인 통신이 여전히 꿈같은 이야기일 때가 많죠. 기존 지상망 통신은 이처럼 접근하기 어려운 지역에 케이블을 깔거나 기지국을 세우는 데 막대한 비용과 시간이 들기 때문에 경제성이 낮아 투자가 활발하지 못했던 것이 현실입니다. 이러한 통신 음영 지역의 스타링크는 혁명적인 대안을 제시합니다. 하늘에 떠있는 위성들이 직접 신호를 보내주기 때문에 지형이나 위치에 구애받지 않고 어디든 인터넷을 연결할 수 있는 거죠. 외딴 섬에 계신 어르신이 도시에 사는 자녀와 끊김없이 영상통화를 하고 망망대해 한가운데서 조업하는 어선이 실시간으로 기상정보를 받으며 안전하게 항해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상상만 해도 가슴이 벅차오르는 변화 아닐까요? 더 나아가 스타링크는 재난 상황에서 그 진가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지진이나 폭우, 태풍 같은 자연재해가 발생하면 지상의 통신망은 쉽게 파괴되거나 먹통이 되곤 합니다. 이때 통신이 끊기면 인명구조는 물론이고 피해 상황 파악이나 구호 활동에도 치명적인 지장을 초래하게 되죠. 하지만 우주에서 내려오는 위성통신은 지상 인프라의 피해와 무관하게 작동할 수 있기 때문에 재난 발생 시에도 신속하게 통신을 복구하고 생존자들과 구조대원들의 연결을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마치 생명줄과도 같은 역할을 해내는 것이죠. 또한 미래 모빌리티 산업에도 스타링크의 역할은 매우 중요합니다. 자율주행 차량이나 도심항공교통, 즉 유엠 같은 신산업들은 실시간으로 방대한 데이터를 주고받아야 하는데요. 이를 위해서는 끊김없고 지연율이 낮은 초고속 통신망이 필수적입니다. 스타링크의 저궤도 위성 통신 기술은 바로 이러한 미래형 인프라의 핵심이 될 수 있습니다. 상공을 날아다니는 유에이엠이 위성통신을 통해 관제 시스템과 끊임없이 교신하고 수많은 자율주행차가 서로의 위치와 교통 상황을 공유하며 안전하게 도로를 달리는 모습, 더 이상 먼 미래의 그림이 아니게 될 겁니다. 이처럼 스타링크는 단순히 빠른 인터넷을 넘어 우리 사회의 근본적인 문제들을 해결하고 새로운 미래를 열어줄 열쇠가 될지도 모른다는 기대감을 품게 합니다. 디지털 격차를 해소하고 재난으로부터 안전한 사회를 만들며 혁신적인 신산업의 토대를 마련하는 데 결정적인 기여를 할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장밋빛 전망 뒤에는 우리가 반드시 고민해야 할 또 다른 중요한 질문들이 숨어 있습니다. 과연 모든 것이 순조롭게 흘러갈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더욱 복잡하고 민감한 지정학적인 관점에서 스타링크의 의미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저희는 스타링크가 가져올 수 있는 다양한 긍정적 변화들을 함께 살펴보았죠. 디지털 격차를 해소하고 재난 시 통신 복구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심지어 미래 모빌리티 산업의 핵심 인프라가 될 수도 있다는 희망찬 전망들 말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장밋빛 기대감 뒤편에는 우리가 결코 가볍게 넘겨서는 안 될 더욱 복잡하고 민감한 질문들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바로 국가의 안보와 주권이라는 지정학적 관점에서 스타링크를 바라보는 시선입니다. 상상해 보시죠. 만약 대한민국의 핵심 통신망 인프라가 외국에 본사를 둔 특정 기업에 의해 운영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는 단순히 인터넷이 연결되고 끊기는 문제를 넘어선 훨씬 더 중대한 국가적 사안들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 국민들이 주고받는 방대한 양의 민감한 데이터들이 과연 어떤 경로를 통해 흐르고 어디에 저장되며 어떻게 처리되는지에 대한 데이터 주권 문제가 수면 위로 떠오를 수밖에 없을 겁니다. 만약 유사시, 예를 들어 국가적인 비상사태나 대규모 사이버 공격이 발생했을 때 핵심 통신망의 통제권을 온전히 우리 손으로 행사할 수 있을까요? 외국 기업의 결정에 따라 우리의 통신망이 좌지우지된다면 국가 안보와 재난 대응 능력에 심각한 공백이 생길 수도 있다는 우려를 지울 수 없습니다. 물론 스타링크는 순수한 민간 기업으로서 특정 국가에 치우치지 않는 중립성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그렇다 해도 결국 특정 국가의 법과 정책 아래 놓인 기업이라는 본질은 변하지 않죠. 이는 곧 우리가 스타링크 기술에 과도하게 의존하게 될 경우 기술 종속이라는 위험에 직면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만약 스타링크가 서비스 정책을 변경하거나 특정 지역에 대한 서비스를 중단하는 결정을 내린다면 그 영향은 고스란히 우리 사회에 미치게 될 겁니다. 마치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신경망을 외부의 통제에 맡겨두는 것과 같은 상황이라고 부여해볼 수 있을까요? 이러한 상황은 장기적으로 국가의 자율성과 독립성을 약화시킬 수 있다는 점에서 심각하게 고려해야 할 부분입니다.